좋아요. 선글라스 낀 얼굴 대한민국. 아래는 요청하신 2026 캐딜락 엘도라도 The Return of American Luxury Power 주제로 만든 약 1000단어 분량 한국어 유튜브 스크립트입니다. 요청대로 welcome back, heading 없이 디자인, 실내 성능, 가격까지 디테일 리뷰 스타일로 작성했습니다. 2026년형 캐딜락 엘도라도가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은 자동차 팬들에게 단순한 신차 발표가 아니라 하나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도라도는 미국 럭셔리카 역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이름 중 하나였고, 특히 크고 당당한 존재감, 그리고 강력한 파워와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담아낸 모델로 유명했죠. 그런데 2026년형으로 돌아오는 엘도라도는 단순히 과거를 복각한 차량이 아닙니다. 미국 럭셔리의 정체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최신 디자인 언어와 기술, 그리고 현대적인 퍼포먼스까지 더해 지금 시대에 맞는 엘도라도를 완성한 느낌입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2026 캐딜락 엘도라도는 첫눈에 봐도 캐딜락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강렬한 전면 인상을 보여줍니다. 최근 캐딜락이 밀고 있는 수직형 LED 시그니처가 더 정교해졌고, 헤드라이트는 날카롭고 미래적인 느낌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주간주행 등의 그래픽이 굉장히 강렬해서 야간에 이 차가 지나가면 단번에 존재감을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릴 디자인도 엘도라도의 성격을 그대로 반영합니다. 크고 넓은 그릴은 과거 엘도라도의 당당함을 떠올리게 하지만 디테일은 훨씬 세련됐습니다. 만약 전동화 기반 모델이 포함된다면 그릴은 완전한 공기 흡입구 형태가 아니라 패턴형 패널로 처리되면서도 그릴이 없는 느낌이 나지 않도록 디자인적으로 매우 정교하게 다듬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캐딜락은 이런 부분을 정말 잘하는 브랜드죠. 측면 디자인은 길고 낮은 실루엣이 핵심입니다. 엘도라도라는 이름이 가진 정체성은 사실 SUV보다는 긴 보닛과 여유로운 차체 비율에서 나오는데요. 2026년형도 그 감성을 유지하면서 roofline을 매끄럽게 떨어뜨려 쿠페 같은 실루엣을 강조합니다. 특히 A필러부터 C필러까지 이어지는 라인이 상당히 유려하고 도어 라인도 불필요하게 복잡하지 않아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강합니다. 휠 디자인은 확실히 고급스럽고 공격적입니다. 기본형에서도 20인치 이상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고 상위 트림에서는 21에서 22인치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엘도라도는 원래 편안함, 과학, 존재감을 동시에 보여주는 차였기 때문에 큰 휠이 오히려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그리고 휠하우스의 볼륨감도 커서 차가 정지해 있어도 굉장히 힘이 있어 보입니다. 후면부는 전면만큼이나 캐딜락 특유의 감성이 강합니다. 테일램프는 수직형으로 길게 떨어지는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야간 시인성과 고급감이 모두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라인과 리어 범퍼 디자인도 단순한 세단 스타일이 아니라 미국 럭셔리 GT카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 차는 단순히 출퇴근용이 아니라 고속도로를 여유롭게 달리며 존재감을 드러내는 타입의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엘도라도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은 실내의 기술감과 럭셔리 감성이 동시에 강화됐다는 점입니다. 캐딜락은 최근 인테리어에서 대형 디스플레이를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있는데요. 엘도라도 역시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단순히 화면이 크기만 한 게 아니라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운전자가 한눈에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구성됩니다. 센터 콘솔은 고급 소재로 마감되며 물리 버튼은 줄어들지만 꼭 필요한 기능은 직관적으로 남겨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캐딜락은 터치식 조작만 고집하지 않고 운전 중 실제로 사용하기 편한 다이얼과 버튼을 적절히 유지하는 편이라 실사용성에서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엘도라도라는 이름에 걸맞게 최상급을 목표로 할 겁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나파 가죽, 통풍 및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2열 역시 단순히 넓은 수준이 아니라 VIP급 편안함을 제공할 수 있도록 설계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미국차 특유의 넉넉한 좌석 쿠션감과 등받이 각도는 장거리 주행에서 정말 큰 장점이 됩니다. 실내 분위기를 결정하는 또 하나의 핵심은 조명입니다. 2026 엘도라도는 ambient light가 훨씬 정교하게 적용되면서 야간에 탑승했을 때 럭셔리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역시 고급 브랜드와의 협업이 들어갈 수 있는데 캐딜락은 보스나 AKG 같은 시스템을 자주 사용해왔기 때문에 음질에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 예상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엘도라도는 원래 단순히 고급스럽기만 한 차가 아니라 미국식 럭셔리 파워를 상징하던 모델입니다. 2026년형 역시 그 철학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시장에 따라 여러 가지로 나올 수 있지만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는 V6 twin turbo 또는 V8 기반 고성능 모델, 그리고 전동화 모델이 함께 등장하는 구성입니다. 만약 전기차 버전이 포함된다면 캐딜락의 최신 전기 플랫폼 기반으로 상당히 강력한 출력과 토크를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전기차는 초반 가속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엘도라도가 가진 힘의 여유를 현대적으로 표현하기에 딱 맞습니다. 그리고 내연기관 모델이 남아있다면 고속 주행에서의 안정감과 엔진 사운드 감성까지 더해 진짜 미국차 감성을 원하는 팬들을 만족시킬 수 있겠죠.
주행 성향은 스포츠카처럼 날카롭기보다는 강력한 파워를 여유롭게 사용하는 GT 스타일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엘도라도는 급격한 코너링에서의 민첩함보다도 고속도로에서의 안정감, 부드러운 승차감, 그리고 가속할 때 느껴지는 압도적인 힘이 핵심입니다. 이런 성격은 BMW나 벤츠와는 또 다른 매력을 줍니다. 서스펜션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캐딜락은 Magnetic Ride Control 같은 기술로 승차감과 핸들링을 동시에 잡는 데 강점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2026 엘도라도에도 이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된다면 평소에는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달리다가도 스포츠 모드에서는 차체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두 가지 성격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자동 긴급 제동 같은 기본 시스템은 물론이고 캐딜락이 강점으로 내세우는 고급 반자율 주행 시스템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이 많은 미국 럭셔리카 시장에서 이런 기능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 캐딜락 엘도라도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브랜드의 플래그십 성격을 갖춘 럭셔리 모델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결코 낮지 않을 겁니다. 기본형도 상당히 높은 가격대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크고 상위 trim이나 고성능 trim, 전기차 고출력 버전이 추가된다면 가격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엘도라도는 단순히 가격 대비 옵션으로 평가할 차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차는 감성, 존재감, 그리고 미국 럭셔리의 상징성을 사는 차량입니다. 특히 요즘 자동차 시장에서 디자인이 점점 비슷해지고 전동화로 인해 개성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엘도라도 같은 차는 오히려 더 특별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캐딜락 엘도라도는 미국 럭셔리의 귀환이라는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외관은 더 강렬하고 미래적이며 실내는 최신 기술과 고급스러움이 완벽하게 결합됐고 성능은 여전히 강력한 파워와 여유로운 주행 감성을 중심으로 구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격은 높겠지만 그만큼 상징성과 만족감도 큰 차량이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유럽차와는 다른 럭셔리, 그리고 진짜 미국차 위 감성을 원한다면 2026 엘도라도는 정말 기대해볼 만한 모델입니다. 앞으로 실제 공개 정보가 더 나오면 엔진 라인업과 trim 구성, 그리고 가격대가 더 구체화될 텐데요. 그때는 다시 한번 더 깊게 비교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바로 이어서 체크 표시, 한국어 제목 10개 플러스 description 플러스 해시태그 플러스 키워드 플러스 태그 10개도 세트로 만들어 드릴게요. 로켓.